안녕하세요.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동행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이제 막 완전 이제 겨울이다, 그죠? 겨울에 이제 영하로 떨어지는 겨울인데, 어느덧 뭐 이거 띠별 그 월 운세 설명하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달, 한 장 남은 달 그 운세를 설명하게 됐네요. 이거는 이 어려운 시기에 뭐 코로나도 지금 2.5단계로 갔다 그러는데 이 어려운 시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서 올리는 거니까 좀 이렇게 뭐 통계적으로 뽑아서 올리는 거거든요. 그렇게 참고를 하셔서 도움이 됐으면 올리는 거니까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그러면 소띠 12월 운세를 설명 한번 해볼게요. 24세 정축생. 정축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우리가 이게 연말이 되면은 이게 뭐 여행이라든지 모임이라든지 뭐 이런 게 참 많잖아요. 회식이든 뭐든 이런 게. 그러니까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시기도 시기만큼 안 하는 게 진짜 그게 정답이거든요. 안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왜 그러냐면은 이게 더 나쁜 일이 치고 들어올 수가 있어요. 건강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, 또한 자신의 건강에도 문제가 있겠지만 가족 간의 건강에도 지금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특별하게 모임이나 행사나 뭐 이런 거는 장거리 여행이라든지 이런 거는 절대로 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이 가족 간에 서로 우애만 다스리면서 그냥 집에 계시고 내가 하는 일 꾸준하게 해 나가시는 게 아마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별히 이게 건강에는 좀 신경 써서 좀 이렇게 나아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36세 을축생, 이게 내가 무슨 일을 갖다가 진행하고 계신 걸 갖다가 뭐 마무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망설이고 계시는 분은 확실하게 마무리 지으려면 짓고 아닌 건 아니라고 확실히 이게 매듭을 지셔야 돼요. 그래야 내년을 기약을 할 수가 있거든요. 내년에 얼마 있으면 내가 신년 운세를 또 올릴 건데 이게 내년을 기약을 해서 그것을 확실히 마무리 지어야 할 때예요, 지금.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거고, 확실히 마무리 지으면 우리가 그릇도 차가 있으면 뭘 더 이상 못 담잖아요. 그죠? 그릇을 비워야만은 또 다른 것을 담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그 또 다른 것을 담으려 그러면은 그거를 마무리해 주고 그릇을 비워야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내가 노력한 만큼은 그 보람을 얻게 되는 달이 될 수가 있어요. 내가 이게 성과를 얻을 수가 있는 그런 달이 운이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기대를 좀 하셔도 괜찮다는 이야기죠. 그러니까 확실하게 아닌 건 아니고 맞는 건 맞는 거고, 그거를 마무리만 잘 하시면은 진짜 아주 좋은 결과나 희망이 생기는 거죠. 아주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 마무리를 확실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48세 계축생, 기축생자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많이 좀 뭐 삼재라 해도 괜찮은 분은 굉장히 괜찮았어요. 좋은 좋은 붙고 나쁜 나쁜 거 이러는데 이제 이 마무리를 할 때 차분하게 이게 자기를 자신을 좀 돌아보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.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내가 지난 날이 어떻게 했고 또 앞에는 어떻게 할 것이라는 그런 계획을 세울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 계획을 갖다가 차분하게 세워가지고 스스로를 자신감을 가지고 희망을 가져보는 거죠. 희망을 가져가지고 차분히 계획을 한번 세우세요. 세워가지고 이게 내가 내년을 어떻게 할 것이라는 계획을 세우고 또 세우면서 내가 가족 간의 합의나 융화를 갖다 같이 어울려서 더불어서 살잖아요. 그죠? 어울려서 그것을 갖다가 내가 계획을 세워서 차분히 해가 나간다 하면은 우리가 훗날을 갖다가 기약을 할 수 있거든요. 내년에 또 다른 삼재가 또 치고 들어오지만은 또 삼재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니까 굉장히 희망적으로 갈 수 있는 또 새로운 해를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게 그거 딱 유념하셔가지고 그거를 하시면 좋겠어요. 60세 신축생. 신축생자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게 소띠들이 고집이 세요. 또 나라는 게 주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너무 나라는 것을 내세우지도 마시고 또 자꾸 무조건 내 고집만 갖고 내세우지 말고 자신의 분수를 지켜가지고 좀 중간쯤 있는 게 제일 좋은 상태가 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남들한테 이게 남들하고 이 분쟁이 일어나면 안 돼요. 끼어들면 안 되고 괜히 나무 일에 갖다가 내가 오지랖 넓게 끼어들거나 또 내가 내 스스로가 뭐 내 고집으로 내 그거 성질로 내가 분쟁이 일어나면은 지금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 문제거든요. 그거는 본인이 갖다가 이게 좀 이리 시비 구설이 지금 따라붙고 있는 형국이니까 그런 것, 그 점을 좀 유의하셔가지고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특히 모임이나 해약 이런 거 모임이나 이게 단체 모임 있잖아요. 연말이잖아요. 연말이고 12월이니까는 이제 마지막 달이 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끼리 모이고 만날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근데 지금 시대가 시대만큼은 그런 것은 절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안 하시는 게 좋고 음식을 어디서 나가서 뭐 음식을 드신다거나 뭐 음주를 하신다거나 그런 것도 진짜 조심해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러니까는 요런 걸 갖다가 확실히 유념하셔가지고 내가 뭐 어디 가서 음식 잘 안 먹고 또 내가 뭐 잘못 술 한잔 가뿐하게 한잔 했는데 어떻게 뭐 또 남하고 괜히 얽혀가 시비가 붙어가 분쟁이 생겨서 내가 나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요 점을 갖다 꼭 생각을 하셔가지고 좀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72세 기축생, 이게 눈에 보이는 거, 자신의 눈에 보이는 게 이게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것 같거든요. 이 마음에 같아서는 내가 생각했던 거 내가 마음먹은 대로 모든 이루어질 것 같은데 이게 아니에요. 다 이루어지고 잘 돼가고 있다고 생각이 들지만은 아니라고요. 숨어있는 흉재가 들어있어요. 언제든지 내 뒤통수를 칠 수 있는 나쁜 운이 지금 숨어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진짜 또 조심하고 또 조심하셔야 되거든요. 진짜 마지막 한 달이라는 게 그게 참 겁나고 힘든 거예요. 진짜 우리가 12월 달 가면은 아 이제 뭐 올해 다 갔는데 가고 이게 딱 풀어놔도 긴장을 풀다가는 진짜 안 좋은 일 당하는 사람은 여러 봤거든요. 그러니까 꼭 긴장하셔가지고 긴장 풀지 마세요. 풀지 마시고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. 언제든지 누구라도 나 뒤통수를 칠 수 있다는 거. 그것을 꼭 생각을 하셔가지고 유념을 하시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조심하고 또 조심하시는 게 아마 가장 좋은 방법일 듯 합니다. 두루두루 의아됩니까? 가내 가정에 다 의아든지 건강하시고 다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. 성불하십시오.